자, 산림측량 및 GIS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평판 측량의 기본적인 원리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을 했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평판 측량 방법에 대한 내용들을 여러분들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평판 측량에서 평판의 설치 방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판 설치할 때는 굉장히 중요한 세 가지를 꼭 지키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준, 구심, 표정. 정준, 구심, 표정. 네, 정준, 구심, 표정. 요 세 가지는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정준은 뭐냐? 우리가 이제 그 교재들을 보다 보면 정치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영어로는 이제 leveling, leveling up 뭐 이렇게 표시를 하기도 합니다. 정준은 수평 맞추기입니다. 평판이 수평이 되도록 삼각대와 연결된 평판을 수평을 조절하는 게 정준이고요. 구심은 치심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센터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까 얘기했죠. 구심기를 연결을 해서 지상의 점과 일치시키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중심 맞추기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요. 평판 위에 표시된 측점과 땅 위의 측점이 같은 연직선 상에 있도록 조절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오리엔테이션, 표정이라고 얘기를 하죠. 기준을 잡아야 된다는 얘기고요. 방향 맞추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평판을 일정한 방향이나 방위에 맞게 고정시키는 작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설명은 다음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정준입니다. 중심 맞추기, 아니, 수평 맞추기죠. 보통 평판의 경우하고 이제 그 삼각대 종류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아까 앞에서 보신 우리 평판 삼각대밖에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일단 할 때 삼각대 중에 두 개의 다리를 고정을 하고요. 평행하게 alidad를 평판에 놓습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 이제 우리 저 기포관이 있었죠. 그 기포관을 이용을 해서 이제 나머지 다리 하나의 다리를 이용을 해서 어느 정도 수평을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alidad를 직각 방향에 놓고 다시 재조정을 하는데요. 지금 여러분들 왼쪽 아래에 있는 이제 그림이 이제 설명이 될 텐데, 문제는 이 삼각대는 다리가 접히는 신축 삼각대가 아니죠. 그래서 이렇게 다리를 들고 움직이는데요. 실제로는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삼각대가 신축이죠. 다리가 줄어들었다, 길이가 늘어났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 어느 정도 다리를 이제 각각의 다리를 늘렸다 줄였다 하면서 수평에 가깝게 만들어 주고요. 가장 마지막으로는 평판을 고정하는 나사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수평을 잡으면 어느 정도 이제 수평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렇게 수평이 된 이후에 어느 방향으로 alidad를 놔서 보더라도 기포가 중앙에 있어서 전체적으로 수평이 맞춰져야지만 작업이 가능한 상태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정준나사가 있는 경우인데요. 이 정준나사는 있는 제품들이 거의 없어요. 근데 이제 이 정준나사가 있는 경우를 생각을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평판이 아니라 컴파스도 없네요. 네, 레벨, 오토 레벨, 수증기, 높이를 측정하는 장비하고요. 그 다음에 theodolite, transit, 그 다음에 뭐 토탈 스테이션 같은 이런 장비들, 광파거리기, 거리계 같은 이런 장비들은 네, 이 지금 정준 나사가 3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 기본 매뉴얼에 보면은 네, 지금 아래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네, 기포관을 정준나사 S1하고 S2의 연결선에 평행이 되게 설치를 하고요. 네, 나란히 놓고요. 그 다음에 S1과 S2를 같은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그러니까 동시에 안쪽, 동시에 바깥쪽입니다. 뭐 S1과 S2를 동시에 시계 방향, 동시에 반시계 방향으로 하면은 아무것도 안 돼요. 동시에 안쪽, 동시에 바깥쪽으로 돌려주면 이 가로로 왼쪽으로 기울거나 오른쪽으로 기우는 형태로 되면서 수평을 맞춰주시면 되고요. 다음에 이제 기본 설명에서는 다시 이 기포관을 이제 연직으로 놓고 S3과 이제 직선으로 놓고 S3을 돌려서 수평을 맞추면 된다 그러는데, 이러면 수평이 잘 안 맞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네, S1과 S2의 한 작업을 다시 이제 S2와 S3의 기포관을 평행하게 놓고요. 다시 작업을 하고요. S3와 S1에 놓고 작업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한 2, 3회 정도 돌아가면 나중에 수평이 딱 맞습니다. 이렇게 맞춘 수평은 거의 틀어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어느 방향으로 돌려도 틀어지지 않아요. 희한하게 수평이 잘 맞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잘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평판에서는 해보실 수 없을 것 같고요. 나중에 우리가 레벨이라든가 transit 할 때는 여러분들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제 구심이 있습니다. 우리가 치심이라고도 얘기를 한다 그랬죠. 중심 맞추기입니다. 구심기를 사용해서 평판을 이동시키면서 도상의 점과 지상의 측점을 수직선에 일치시키는 작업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평판을 처음 설치하는 경우 도면 내 임의 지점에 측침을 꽂고 구심을 맞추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면을 첫 번째 측량이 끝나고 나서 우리가 평판을 옮겨야 될 경우에는 측침이 꽂혀 있는 곳하고 정확히 맞춰주는 게 중요하죠. 자, 그 다음에 이런 편심거리의 허용 범위는 1000분의 1 이상의 대축적 도면에서만 적용이 됩니다. 그 이하로 내려가면 오차가 거의 없어요. 예, 왜냐하면 그 범위 내에서 측침하고 추, 요 편심거리가 지금 왼쪽 아래 그림에서 보시면 구심기에 달린 추하고 측점하고의 차이가 편심거리인데요. 네, 이 부분이 이제 오차에 반영이 되냐 안 되냐는 정밀하게 아주 소면적을 대축적으로 작업할 때에 발생하는 형태가 되고요. 그렇지 않다고 그러면 이거보다 이제 소축적 지도죠. 대면적을 이제 측량해야 되는 경우에는 이게 편심거리가 이제 뭐 큰 무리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이렇게 두 방향에서 이렇게 봐서 목측에 의해서 가운데 있나 확인하셔도 되고요. 아, 밑에서 이렇게 쪼그리고 앉아갖고 열심히 조금만 더 왼쪽, 조금만 더 오른쪽 뭐 이런 보면서 맞추셔도 되고 뭐 다양한 방법들로 맞춥니다. 결국은 얼마나 틀어졌는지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차가 많이 발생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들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표정입니다. 표정은 뭐냐면 아까 얘기했죠. 오리엔테이션. 제일 처음에 표정은 나침반을 놓고 우리가 그냥 북쪽 표시만 하고 시작하면 되는데요. 네, 우리가 첫 번째 이제 측량 작업을 진행한 이후에 평판을 이동시켜서 다시 측량을 해야 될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 아니면 내가 어제 측량하다가 아, 교수님 너무 힘들어요. 오늘은 쉴래요. 그러고서 이제 한 30% 정도 측량을 하고 나갔어요. 그랬는데 그 다음날 가서 이제 나머지 70%를 해야 되죠. 처음부터 또 하면 또 30% 하고 너무 피곤해요. 또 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나머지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어제 측량한 마지막 점에서부터 맞춰야 되지 않습니까? 그때 필요한 게 바로 이 구심과 표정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방향 맞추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lidad에 의한 표정이 있습니다. 뭐 우리가 이제 기지 방향선에 의한 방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기존에 우리가 alidade의 좌변을 도상의 선 AB에 일치시킵니다. 도상에 우리가 그려놓은 선이 있죠. 이 선에 일치를 시킨 다음에 B점하고 바닥에 있는 B점, small b하고 large b를 구심기로 일치를 시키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평판을 회전시켜서 수평인 상태에서 평판을 회전시켜서 결국은 AB하고 선분 AB하고 실제 large AB하고 일치시키는 작업이 될 것 같아요. 자, 표정의 정밀도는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시준이 된 다음에 평판 고정 나사를 고정을 해서 완전히 방향을 확정을 하면 이제 평판이 흔들리지 않겠죠. 그 상태에서 다른 측량들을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표정하다 보면 이 구심이 정 가운데 있는 게 아니니까 어떻게 될까요? 네, 측침이 정 가운데 있다 그러면 문제가 안 되는데 가장자리에 있다 그러면 평판을 회전시키면 B점에서 틀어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맞춰서 좌우로 같이 움직여서 잡으셔야 되는, 그러니까 구심과 평판을, 표정을 동시에 수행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침에 의해서 방향 맞추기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침에 의한 표정은 소축적, 1000분의 1 이하의 도면, 그래서 뭐 5000대 1, 10,000대 1 이런 도면을 작성할 때는 응용을 하는데요. 네, 거의 뭐 이거는 아니다라고 보시면 돼요. 나침판으로 북쪽을 항상 맞춰준다라는 개념을 가지시면 되는데요. 지금 아래 그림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측량 지역이 전부 들어오도록 A점을 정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평행 이동해서 자침 끝과 자침함의 지표가 북에 같이 일치되도록 쫙 맞춰서 끝 하면 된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정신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나침판의 정밀도가, 이 자침함의 정밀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뭐 거의 그냥 이 자침함 같은 경우는 북쪽을 표시하는 데만 쓰고 거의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 보이지 않는 경우라든가 뭐 이랬을 때만 우리가 이제 활용을 할 텐데요. 아마 활용할 일이 거의 없지 않나 싶어요. 자, 평판 측량의 분류입니다. 평판 측량은 평판 측량의 목적에 의한 분류가 있고요. 평면 위치 결정 방법에 의한 분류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되고요. 먼저 평판 측량의 목적에 의한 분류를 살펴보면 세부 도근 측량, 세부 지형 측량하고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다음에 평면 위치 결정 방법에 의한 분류는 방사법, 전진법, 교차법 이렇게 나눠지게 되고요. 또 교차법은 전방교차법, 측방교차법, 후방교차법 등으로 분류가 됩니다. 산림측량에서 최근에 평판을 사용하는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산림의 특성상 경사지가 많기 때문에 평판 측량의 오차가 크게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 오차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숙련도가 없다고 그러면 이제 굉장히 큰 오차를 가지게 돼서 우리가 측량의 의미가 없어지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측량을 배우는 과정에서는 가장 중요한 기본 원리가 될 것 같아요. 이 평판 측량을 제대로 여러분들이 익히신다면 장비만 바꿀 뿐이지 이제 측량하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거의 비슷한 형태로 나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은 평면 위치 결정 방법에 의한 분류, 방사법, 전진법, 교차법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방사법입니다. 우리가 이제 혹시 광선법, 사출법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런 이유가 이제 뒤에 그림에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한 지점에다가 평판을 설치를 하게 되고요.
네. 기계를 거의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 원하는 지점들을 이렇게 방사상으로 측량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측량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방사법, 광선법, 사출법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럼 이렇게 이제 한 지점에서 모든 지점을 다 바라봐야 되니까 장애물이 없고 비교적 좁은 지역이 적합할 테고요. 평판을 한 번 세워서 여러 점을 관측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측량 가능 범위가 한 방향선의 길이가 도상에서 10cm 이하로 지상거리가 보통 한 50에서 60m 정도고 최대 100m를 넘지 않아야 되는 게 좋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줄자를 풀 수도 없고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은 이제 줄자를 활용하시게 되는데요. 줄자 길이가 보통 한 30에서 50m 정도 되는데 줄자를 연결해서 측정하는 것 자체도 오차가 커지겠죠. 또 이제 우리가 망원 장비를 이용하는 게 아니라 망원경이라든가 이런 뭐 망원 alidad가 있으면 좋은데 뭐 그런 제품은 없고요. 기본 alidad를 이용하다 보니까 너무 멀으면 오차가 더 커지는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최대 100m를 넘지 않아야 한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실습에서는 보통 최대 50m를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해야 되고요. 넘어간다 그러면 이 방사법이 아닌 다른 방법을 이용하시는 게 좋겠죠. 자, 기계가 한 곳에 위치하면서 측정을 하다 보니까 오차 검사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오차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방법이 거의 없어요. 자, 그래서 방사법 측량 순서를 살펴보면요. 왼쪽 이제 도형 같은 형태가 될 텐데요. 왼쪽에 이제 실제 그 도형을 A, B, C, D, E, F, G의 다각형을 우리가 이제 평판 위에다가 실제로 이렇게 그려 넣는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먼저 임의의 지점 O 지점에다가 O를 선택해서 우리가 이거는 임의로 선택하는 거죠. 평판을 설치를 합니다. 여기에 뭐 할까요? 정준, 구심, 표정 작업들이 완료가 돼야겠죠. 근데 일단 여기서 가장 처음 시작하는 거니까 표정 작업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표정은 개략 평판의 위치를 도면을 그렸을 때 평판의 중심에서 잘 모양을 만들 수 있도록 평판을 방향을 틀어주는 방향이 될 테고요. 또 하나 자침을 설치를 해서 북쪽 방향을 표시해주는, 무슨 얘기냐, 자침을 설치를 하게 되고요. 자침에 의해서 아, 북쪽 방향이 이쪽이구나 라고 이렇게 북을 표시를 해주는 과정을 이제 초기의 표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5점에다가 측침을 꽂습니다. 측량핀을 꽂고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O점, 이제 지상점의 대문자 O점이죠. 대문자 O점에다가 우리가 구심을 해주는 거죠. 그죠? 구심기를 이용해서 구심을 해서 우리가 위치를 표시를 해야지 거기서부터 줄자를 거리를 측정하는 데 활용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O점에 이제 측량핀을 꽂고 작업을 합니다. 그 다음에 A점에 세운 표척, A점에 세운 staff가 아닌 폴을 시준을 하게 됩니다. alidad를 이용을 해서 시준을 하게 되고요. 네, 뭐 세부적인 뭐 alidade를 어떻게 시준하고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나중에 우리 대면 수업할 때 실습을 직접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해보실 수 있을 테고요. 네. 자, 그래서 OA 방향선을 도상에 작도를 합니다. 그래서 OA선을 이렇게 OA선을 네, 빨간색으로 표시를 할게요. OA선을 작도를 이렇게 하게 됩니다. 이렇게 벗어나진 않겠죠? 다시 한번 그려볼까요? 자, 우리가 기존 선보다 좀 길게 그리는 게 맞아요. 대략 이제 OA선과 large OA선과 연결이 되도록 이제 표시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OA까지의 거리를 줄자 등을 이용을 해서 아니면 뭐 광파 거리계 뭐 다양한 장비를 이용해서 거리 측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alidade에 붙은 스케일을 이용을 해서 OA 지점까지를 체크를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지우면 되겠죠? 나머지는 지우고 요 점에 아니면 이거 남겨둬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그 다음에 A점에다가 거리를 뭐 3.7m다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자, 마우스로 쓰는 글씨가 뭐 그렇죠. 원래 글씨도 잘 못 쓰는 판인데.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A점을 도상에다가 우리가 이제 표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됐고요. 동일한 방법으로 B점을 시준을 합니다. B점에 폴대를 세우고요. alidade로 시준을 하고 방향선을 그리고 직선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제 마음이 비뚤어졌나? 자, 어쨌든 그 다음에 거리 측정을 한 이후에 또 여기다가 표시를 해주겠죠. 거리를 표시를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 C점도 똑같습니다. 지상의 C점을 C점에다가 우리가 세우고요. 그죠? 네. 그 다음에 뭐랍니까? 네. 방향선을 그리고 그 다음에 거리를 측정한 이후에 스케일로 정확한 거리를 점을 표시를 C점을 표시한 이후에 우리가 작업을 마무리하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네, 한 바퀴를 돌면 됩니다. 그러면 D, E, F, G까지 끝나게 되죠. 그러면 네, 도상에는 방향선과 네, 측점, 이제 결정된 small a, b, c, d, e, f, g 점이 표시가 되어 있을 테고요. 우리가 또 거기에다가 거리를 표시해 놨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자, 이 점들을 쭉 다 연결을 해주면 다 지우고요.
자, 이 점들을 이제 차례대로 연결을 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실제 지형이 그려지는 거죠. 그래서 측량 완료 후에 도상에 A, B, C, D, E, F, G점을 연결을 해서 다시 A까지 연결을 하겠죠. 연결을 해서 다각형을 완성하시면 됩니다. 자, 단점은 뭐였습니까? 네, 교차해서 측정하는 게 없다 보니까 쉽게 얘기해서 AF를 측정한다든가 뭐 BG를 측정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오차 검사가 불가능합니다. 잘 맞았는지 아닌지는 잘 모르는 거죠. 그래서 측정할 때 굉장히 조심스럽게 측량이 진행돼야 되는 부분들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전진법입니다. 우리가 도선법, 절측법이라고도 이야기를 해요. 기지점에서 출발해서 기지점은 우리가 알고 있는 기계를 설치한 기지점이고요. 출발해서 다른 기지점에 도착하거나 다시 출발점으로 폐합시키는 방법입니다. 무슨 얘기냐? 이 지금 화면에서 볼까요? 자, 이 지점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서 끝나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요. 네, 여기서 다시 측량을 또 이어서 자, 이 우리 화면을 이제 측량한다 그러면 이렇게 보이는 지점까지는 다 측량이 되겠죠. 여기는 안 보이네요. 가서 이렇게 다시 원래의 점까지 돌아온다. 이렇게 해서 측량하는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기계가 평판이 계속 움직여야 돼요. 여기에 평판을 설치하고 한번 봤죠. 그 다음에 기계가 다시 앞으로 이동을 해서 두 번째 자리로 가서 이제 후시라고 그래요. 원래 기지점하고 표정을 해야겠죠. 표정을 하는 작업을 수행을 하고요. 일치가 도상과 실제로 지형상의 선과 일치를 시킨 후에 다시 다음 측점을 관측을 하고 또 기계를 이동을 해서 또 후시를 보고 관측을 하고 기계를 옮겨서 후시 보고 관측하고 기계 옮겨서 후시 보고 관측하고 기계 옮겨서 후시 보고 관측해서 끝납니다. 이 중간에 정확한지 안 한지 보고 싶으면 여기서 볼 수 있는 곳들이 몇 군데 뭐 이제 이렇게 대각선 이렇게 본다든가, 네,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측량을 한번 해놓는다 그러면, 관측을 해놓는다 그러면 나중에 점이 잘 맞는지 일치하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중에 이렇게 중간중간에 미리 관측한 점들을 시준해서 오차가 있는지 없는지가 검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점과 정확히 일치하는 방향선을 그었을 때 딱 맞으면 아, 내가 지금 측정을 잘하고 있는 거고요. 방향선이 어긋나면 제가 지금 측정을 잘못했든가 이전까지 측정을 잘못했든가의 방법이 됩니다. 일단 세 점째부터 오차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 앞에 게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자, 측량구역이 좁고 길거나, 그러면 이제 임도 같은 경우 될 것 같고요. 장애물이 많을 때 많이 활용을 합니다. 골목 같은 경우 이렇게 측량한다든가 이럴 때 바로 이런 전진법을 활용을 하겠죠. 자, 평판을 옮기는 횟수가 많으므로 시간이 많이 필요해요.
그죠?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왜냐하면 옮길 때마다 뭐래요? 정준, 구심, 표정. 또 옮겨서 정준, 구심, 표정을 해야 되니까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대개 이 변의 수는 다각형을 만들 때 20다각형, 20각형 이상을 만들지 않는 게 좋습니다. 한 변의 길이도 보통 10에서 50m 정도가 보통입니다. 이거보다 더 길게 길게 가면은 나중에 검사선을 설치할 수가 없어요. 무슨 얘기냐? 지금 이렇게 너무 길어서 지금 이 지점에서 이 지점을 보기가 너무 멀어서 쉽지가 않죠. 장애물에 가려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짧게 짧게 측량하는 경우에 유용한 그런 부분들이 될 것 같아요. 이 전진법은 단전진법, 복전진법이 가장 많이 쓰이고요. 거기에 이제 방사전진법이라는 방법도 있습니다. 정확한 측량을 위해서 우리가 이제 골조 측량에 주로 사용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골조 측량이라는 것은 기준, 골조를 세우고 우리가 그 골조와 골조 기준점을 정확하게 하는 측량에 활용이 되는데요. 평판을 이용해서 요즘 골조 측량을 하지는 거의 않죠. 그죠? 이제 뭐 transit이라든가 아니면 토탈 스테이션, 광파기 이런 것도 광파장 측량 장비들을 이용을 해서 측량된 골조를 기준으로 우리가 이제 이런 측량을 진행할 때 활용을 하게 됩니다. 최근에는. 자, 단전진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A점에다 평판을 설치를 하게 되고요. 네, A점에서 네, 뭐 지금 여기 내용에 생략이 되어 있는데 정중, 구심, 표정이 이루어져야 되죠. 그죠? 도상의 A점, 측침을 세운 A점하고 그다음에 지상의 A점하고 일치시키는 작업들이 진행이 돼야 될 거고요. 수평도 맞춰야 되니까 되고요. 그다음에 표정을 통해서 우리가 방향, 모양을 개략 결정을 해야 될 겁니다. 첫 측량이 시작되니까요. 자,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해서 우리가 B점의 표척을 시준을 합니다. B점의 표척을 시준을 하고요. 그 방향선에서 AB를 작도를 합니다. 방향선 AB를 개략 작도를 하고서 거리 측정을 해서 이제 실제 도상에서 B점을 확정을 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AB를, 선분 AB를 표시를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C점을 바라보는 거예요. C점으로 폴대를 옮겨서 설치를 하고요. C점을 바라보는 선을 긋고요. C점까지 거리를 측정한 후에 C점을 도상에 표시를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평판을 이번에는 B점으로 옮겨도 되고 C점으로 옮겨도 됩니다. 그래서 여긴 C점으로 옮겨 볼게요. 그럼 C점에 옮겨서 다시 정준, 구심, 표정 작업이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도상의 small ac와 CA죠. small CA와 지상의 CA 선을 일치시키는 작업을 해야겠죠. 평판이 C점으로 가고요. 폴대가 A점으로 와야 되는 상황이 되죠. 그래서 거꾸로 보는 것들을 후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표정 작업을 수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B점을 시준을 해서 거리를 측정해서 방향선 CB를 작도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아까 우리가 AB를 작도를 했으니까 CB가 이 CB 라인을 이제 우리가 폴대를 세워서 이렇게 시준을 하게 되면 우리 작도했던 B점을 통과하는 방향선이 나와야 되는 거죠. 측량이 제대로 되고 있는 겁니다. 오케이, 제대로 됐군. B 찍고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돌아가면서 측량을 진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만약에 지상 AC 간에 시준이 불가능한 경우가 있어요. 여기 뭐 그러니까 산이 이렇게 있다든가 이래서 시준이 불가능한 경우는 A에서 취한 자침 방위를 그대로 거꾸로 갖다 놓고 활용을 하기도 해요. 그러면 이제 표정을 앞에서 우리가 배웠죠? 네. 측점에 의한 표정을 하는 방법이 있었고요. 네, 그 다음에 나침반에 의한 자침에 의한 표정을 하는 방법이 있었어요. 근데 자침에 의한 표정은 오차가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장점은 이 단전진법의 장점은 비교적 작업이 간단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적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해요. 많이 들지 않아요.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지 않습니다. 단점은 이런 자침에 의한 표정을 작업을 한다 그러면 오차가 한없이 커지는 그런 문제점이 발생을 합니다. 결국은 후시를 보면서 표정하는 과정을 우리가 자침으로 하냐 아니면은 실제로 알리데드를 통해서 우리가 기지점을 시준하냐에 따라서 정확도가 달라지게 되겠죠.